내 이름은 정수리. 아기 독수리지. 엄마, 너무 아파요. 저는 날 수 없나 봐요.
그렇지 않아, 수리야. 무서워하지 말고 날개를 펼쳐보렴. 바람이 너를 하늘 위로 높이 올려줄 거야. 수리야, 기억해. 넌 하늘을 나는 독수리야. 그럼 엄마는 먹이를 찾으러 가볼게.
네.
크앙! 이때를 노렸어!
으아! 도망쳐! 이, 낭떠러지잖아. 이제 어떡하지?
크크크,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 너는 날 수 없어! 여기서 뛰어내렸다간 정말 많이 아플 거야! 크크크!
크흐, 맞아. 나는 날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정말 엄청 아플 거야. 차라리 나는 하나도 맛이 없다고 여우를 속여볼까?
수리야, 기억해.
난
너는
하늘을 나는 독수리야! 우와, 내가 정말 날고 있잖아. 엄마 말이 맞았어.
아직 하늘을 날아보지 못한 정수리는 갑자기 나타난 여우에게 쫓겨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절벽 앞에 선 정수리에게 여우는 그렇게 높은 곳에서 뛰어내렸다가는 크게 다칠 것이라며 겁을 주었지만 엄마의 가르침을 떠올리고 바람에 몸을 맡긴 정수리는 결국 하늘 높이 날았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들을 미련하다고 하지만 세상에서 미련하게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 영혼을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에서 들려지는 죄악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됩시다.